네, 오늘은 주께 맡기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작년 초에 우리 방영남 목사님께서 오셔서 신년 말씀 성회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때 하셨던 예화 중에 아마 첫 시간, 첫 번째 예화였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나이아가라 폭포를 외줄타기로 건넜던 찰스 브론딘이라는 곡예사의 얘기를 하셨습니다. 기억하실지 잘 모르겠어요. 어, 찰스 브론딘은 천팔백오십구 년 유월 삼십일 길이 약 삼백삼십오 미터, 높이 약 오십 미터 정도 되는 그 줄을 십팔 킬로그램이나 이제 하는 긴 장대를 들고 이 나이아가라 폭포를 건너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 외에도 그는 이제 외줄 위에서 자전거를 타거나 눈을, 어, 가리고 걷거나 하는 다양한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그가 외줄 타기를 하면 항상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어, 그를 향해 환호했습니다. 한 번은 이 찰스 브론딘이 그 모여있는 많은 이제 사람들에게 이제 물어, 묻는 것입니다. 제가 사람을 등에 업고 외줄 타기를 이제 성공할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사람들은 이제 믿습니다 라고 이제 크게 대답을 한 거죠. 그때 이제 브론딘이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제 등에 타실 분은 손을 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손을 드는 사람이 있었겠습니까? 손을 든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때 이 찰스 브론딘은 가장 앞줄에 있는 한 사람을 이렇게 가리키면서 당신은 저를 믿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은 거죠. 지목당한 그 사람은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물론입니다. 제가 그 등에 업히겠습니다. 그리고 찰스 브론딘은 그를 등에 업고 외주를 건너는데 성공했습니다. 훗날 찰스 브론딘이 그때 당시 자신의, 자신이 그 등에 업혔던 사람이 누군지 말을 꺼냈습니다. 그는 바로 찰스 브론딘의 매니저였던 해리 콜코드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 찰스 브론딘이 외주를 잘 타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알기는 했지만, 어, 그를 온전히 믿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의 매니저였던 이 해리 콜코드는 수많은 시간을 이 브론딘과 함께하며 그가 어떤 사람인지, 그의 외줄 타는 능력이 어느 정도 실력이었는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찰스 브론딘을 믿고 자신을 맡겼던 것이죠.
성도님들께서는 이 예화를 들으시면서 무슨 생각이 드셨습니까? 예, 맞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브론딘을 믿는다 말은 했지만 내면 깊은 곳에서는 그를 온전히 믿지 못했기에 자신을 맡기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모습이 다리, 다름이 아닌 바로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말은 하지만 내면 깊은 곳에서도 온전히 믿고 있는가? 실제로 어떤 상황이 내게 닥쳤을 때 내 안을 들여다보면 믿음이 아닌 두려움만이 자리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는 늘 점검하며 우리의 온전한 믿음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 맡겼던 자들이 나옵니다. 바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이후 홍해를 건너고 마라와 엘림 그리고 신광야와 르비딤을 거쳐서 이제 시내산에 도착한 그 이후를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들은 때로는 불평을 이제 늘어놓기도 하고 후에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을 노하시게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결혼 반지와 같은 십계명을 주셨고 이후 성막 만드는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만들기 위한 예물을 가져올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 장면입니다. 본문을 보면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 받을 예물들의 품목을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삼 절부터 칠 절까지 보시면 제가 어, 피피티를 준비했는데 어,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수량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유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아멘. 네, 잠시 피피티를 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많은 물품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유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들이 출애굽을 하면서 애굽 사람들에게 많은 재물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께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위 물품들 중 가장 귀하다고 생각되는 물품이 무엇이십니까? 아, 대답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아마 어떤 분들께서는 단번에 금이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께서는 이 보석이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줄에 나오는 그 호마노라는 것도 이 보석이나 귀한 돌 같은 것입니다. 예, 금이나 이 은, 보석 등은 굉장히 값비싼 물품들이고 현재도 값어치가 큰 물품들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할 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머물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성지순례를 갔을 때 광야에 가봤지만 그곳에서는 돈보다 필요한 것이 물이었습니다. 어, 돈이, 아, 이제 피피티 넘겨주셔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곳에서는 이제 돈보다 필요한 것이 물이었습니다. 돈이 귀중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만큼은 돈보다 더 중요한 어떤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성막을 위해 요구하셨던 물품들 중에서도 금이나 이 보석도 굉장히 중요한 물품이었지만 금과 이 보석보다 희소성이 높았던 물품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오 절에 나옵니다. 우리 피피티 한 장 넘겨주시면 우리 오 절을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붉은 물들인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무엇인지 눈치채셨습니까? 예, 오늘 새벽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했지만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올릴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을 잡았습니다. 그 말은 이스라엘에게 양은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할 때, 아, 그리고 이 광야에서 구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재료 중에 이 조각목이라는 것이 어, 자료들을 찾아보면, 이 주석을 보면 이제 아카시아 나무라는 그런 것이 이제 조각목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광야에서 이 조각목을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었다고 하죠. 그런데 한 개, 하나, 이제 해달의, 해달의 가죽은 아니었습니다. 해달에 관해서는 여러 해석들이 있습니다. 관주 뭐 성경이나 이제 아래 작은 번호로 각주가 달려있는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해달이 그 성경에는 돌고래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떤 학자는 이 해달을 물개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해달이 뭐 돌고래냐 물개냐 보다 이 해달은 바다에 사는 동물이었기 때문에 사막과 같은 이 광야에서는 절대로 쉽게 구할 수 없는 물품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해달 가죽을 애굽에서 가지고 나왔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 해달 가죽은 애굽에서조차 희소성이 높은 물품이었기 때문에 많은 양을 가지고 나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성막을 만드는 재료로 그 해달의 가죽을 가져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죽을 가져오라고 하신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해달의 가죽은 방수성이 좋고 내구성과 보온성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입니다. 그 일교차가 크고 해가 쨍쨍 내리쬐서 많은 것들을 마르게 하는 이 광야에서, 그리고 모래바람이 강하게 부는 이 광야에서 굉장히 유용한 도구가 바로 이 해달의 가죽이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을 보시면 이 해달 가죽의 쓰임새가 나옵니다. 우리 이십육 장 십사 절을 보시면 붉은 물들인 수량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어떤 것을 이 해달의 가죽으로 만들었습니까? 일단 수량의 가죽으로 성막, 성막 전체를 덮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해달의 가죽을 또 한 번 덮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뜨거운 태양에 직접적으로 닿고 모래바람을 잘 견뎌야 하는 이 성막의 겉표면을 이 해달의 가죽으로 덮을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민수기 사 장을 보면 이스라엘 진영이 이동할 때마다 이 성막의 물품들, 등잔대나 금향단, 이 제단 등을 덮는 용도로 이 해달 가죽을 쓸 것을 하나님께서 직접 명령하셨습니다. 이 해달 가죽은 그렇게 성막이나 성물 등의 가장 겉표면을 덮는 용도로서 이 하나님의 성막과 성물들을 보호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이 생기실, 생기실 수 있습니다. 아이고 목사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니까 아무리 희소성이 높은 물품이라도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아, 예, 맞습니다. 당연히 희소성이 높은 물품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기쁨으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해달 가죽은 단순히 희소성만 높은 것이 아니라 희소 가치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희소 가치까지 높았던 물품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희소성이 높은 물건이라 할지라도 사람들에게 필요가 없다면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어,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석유가 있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광야에서 이 석유는 희소성이 굉장히 높은 물품이지만 이 석유로 동력을 가할 수 있는 자동차나 오토바이가 없기 때문에 이 석유는 희소 가치가 낮은 물품입니다. 하지만 물은 다르죠. 물은 광야에서, 그 사막과 같은 광야에서 희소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 물을 마셔야지만이 생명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희소 가치도 높은 물품이 바로 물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해달 가죽이 그랬습니다. 해달 가죽은 바다에서만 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희소성이 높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실제적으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희소 가치까지 높았던 물품이었던 것입니다. 다음 구절을 보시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에스겔 십육 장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수놓은 옷을 입히고 덧입히고. 아멘. 우리 구절을 계속 띄워주시면 여기서 이 물돼지라고 기록되어 있는 단어의 히브리어 원어를 살펴보면 타하쉬입니다. 타하쉬로 오늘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이 해달과 같은 원어입니다. 그리고 옥스퍼드 주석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돼지 가죽신에 해당하는 타하쉬는 출애굽기에서 해달의 가죽으로 번역되고 있는 동물의 가죽을 지칭하는 말이다. 맞습니다. 돌고래인지 물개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 물돼지와 해달은 같은 동물로서 어, 발, 방금 읽으신 이 에스겔 십육 장 십 절에서 알 수 있듯이 당시 사람들은 이 물돼지 가죽으로, 즉 해달 가죽으로 가죽 신을 만들어 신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시 사막에 이 유목민들이, 어, 유목민들인 베두인 족속도 신발의 재료로 이 해달 가죽을 사용했다라는 그 기록이 있습니다. 네, 말씀 넘겨주셔도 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은 광야에 거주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광야는 거친 곳입니다. 흙도 많고 돌과 바위도 많습니다. 이 광야의 모래바닥은 밤에는 얼음장처럼 차갑고 낮에는 화씨 백이십오 도 이상, 도시로 말하자면 오십 도 이상까지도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구성과 방수성이 약한 양이나 소의 가죽으로 신발을 만들면 이 발에서 나는 땀으로 인해 가죽이 부드러워지고 이것이 마르면서 이 가죽을 약하, 약해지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이 앞서 말한 이 광야의 악조건 속에서는 신발이 금방 닳아 없어지는 경우가 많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광야에 머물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신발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더군다나 가나안 땅을 비롯한 다른 지역에서도 이 해달 가죽을, 이 해달 가죽은 희소성이 높았기 때문에 금이나 은보다, 이 보석보다 해달 가죽이 더 희소 가치가 높았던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쁨으로 자원하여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습니다. 다 같이 우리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예물을 너무 많이 드리다 보니까 모세가 이제 더만 그만 가져오라고 말할 정도로 기쁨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기 위해 가져오라고 말씀하신 이 물품들을 자신들의 뒷일을 생각하지 않고 기쁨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주신 이 제물들이기에 그들은 망설이지 않고 자원하여 드렸던 것입니다. 그것이 희소성이 높고 희소 가치가 높은 해달 가죽이라 할지라도 그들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쁨으로 자원하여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헌신을 요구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몸된 교회를 위해 충성을 다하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도 그 요구하시는 것에 기쁨으로 반응하고 또 충성할 것을 요구하시는 그것에 또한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반응해야 할 줄 믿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요구하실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시간을 요구하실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나를 너무나 힘들게 하는 어떤 사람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건강을 요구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희소성이 높고 가장 희소 가치가 높은 어떤 것을 요구하실 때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하나님, 이것만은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 이것은 지금 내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절대 이것만은 안 됩니다. 예, 사실 우리에게 가장 값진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것은 너무나 힘든 일이죠. 그럼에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값진 어떤 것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가장 희소 가치가 높은 어떤 것보다 하나님이 가장 값지지 않으십니까? 아멘이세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포기할 수 없으셨기에 자신에게 가장 희소성이 높았던, 자신에게 가장 희소 가치가 높았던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에게 가장 값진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우리의 삶 가운데 희소성이 높고 희소 가치가 높은 어떠한 것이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요구하시면 뒤를 생각하지 않고 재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믿음으로 반응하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긴 자들을 끝까지 책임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의 대표 열두 명이 가나안 땅을 정탐한 그 이후 열 명의 부정적인 그 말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애굽으로 돌아가, 애굽으로 돌아가기를 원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불신앙으로 인한 벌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머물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한 세밀한 배려를 해주셨습니다. 다 같이 신명기 이십구 장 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 발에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너희 발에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내는 그 동안 옷과 신발이 해지지 않도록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 거친 모래와 돌, 그 돌바닥에서 사십 년을 살아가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신발의 재료인 해달 가죽을 요구하셨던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자원하여 기쁨으로, 기쁨으로 드린 그 헌신을 아시고 그들에게 더욱 큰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해달 가죽을 드릴 때 이것은 신발을 만들어야, 만들어야 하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달라고 하시지? 참 하나님도 너무하시네. 이런 생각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자원하여 드렸던 것처럼 비록 내 삶 가운데 가장 희소성이 높고 희소가치가 높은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쁨으로 자원하며 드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나아가 여전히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더욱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다라는 사실도 잊지 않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러하셨습니다. 작은 동네 그 나사렛 출신으로 가난, 가난한 그 목수 가정에서 태어나셔서 정말 가진 것이라고는 이 몸밖에 없으셨던 우리 예수님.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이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풍성한 물질을 가지고 사역에 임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미 다 훈련되고 준비된 사람들을 데리고 사역에 임하신 것도 아니셨습니다. 그저 자신의 몸 하나 이끌고 공생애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그 몸 하나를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내어놓으셨, 내어놓으셨습니다. 자신의 전부였던, 자신에게 가장 희소성이 높았던 그 하나의 몸, 가장 희소 가치가 높았던 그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십자가 위에 내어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 하나님께서는 더욱 귀한 은혜를 우리 예수님께 베푸셨습니다. 예수님을 부활케 하시고 예수라는 그 이름을 모든 이름 위에 가장 높은 이름으로 세우셨습니다. 또한 모든 이들이 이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자신에게 나올 수 있도록 예수님을 세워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몇 주 전에 시애틀에 다녀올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스페이스 니들 다 아시죠? 저보다 더 잘 아실 텐데 그 스페이스 니들 옆에 있는 그 놀이터에 잠시 갔었습니다. 그 놀이터에는 그 엄청 노, 높은 미끄럼틀이 있어요. 한 약 삼십육 피트 정도 되는, 미터로 따지면 한 십이 미터 정도 되는 그 미끄럼틀입니다. 그 제 딸이 그 미끄럼을 타고 싶다고 하길래 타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미끄럼틀을 타려면 한, 한 요 정도만한 그 이렇게 원으로 되어 있는 그 그물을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원으로 이렇게 그물이 되어 있는데 이걸 타고 올라가야 돼요. 근데 한 제 딸이 한 삼분의 한 이? 한 절반 조금 이상 올라갔는데 더 이상 못, 못 올라가겠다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제가 또 해병대 출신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딸 이름이 시엘인데, 시엘아, 할 수 있어. 해봐. 해보자. 그런데 너무 무섭대요. 자, 그럼 시엘아, 밑에를 보지 말고 하늘을 봐. 위를 봐. 그럼 할 수 있다. 그리고 시엘이가 거기 올라갈 때 제가 뒤에서 이렇게 받쳐주면서 가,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따라서 갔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나선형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왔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하는 말이 너무 즐겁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자로 내려오는 미끄럼틀을 또 타고 싶대요. 그럼 거길 또 올라가야 되는데, 자, 그럼 또 하늘 보고 올라가자 하는데 갑자기 시엘이가 하는 말이, 아빠, 하늘을 계속 보니까 목이 너무 아파요. 그럼 시엘아, 아, 어떡하지? 앞에를 봐. 그리고 그냥 올라가. 아빠가 너 뒤에서 받쳐줄 거야. 너 뒤에서 같이 올라갈 테니까 너가 떨어져도 아빠가 잡아줄게. 걱정하지 말고 올라가. 성공했겠습니까? 안 했, 안 했겠습니까? 시엘이가 올라갔어요. 그래서 그 긴 미끄럼틀을 또 타고 내려왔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 하나님 믿는 우리가 힘든 상황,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무서울, 무서울 때, 그 힘들 때, 두려운 때에 하늘을 봐야지. 그리고 우리 뒤에는 언제나 하나님이 떡하니 서 계시지. 그런 생각을 그 미끄럼틀을 타면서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결심을 해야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해주, 그 해달 가죽을 드릴 때 이것은 신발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것을 달라고 하시니 하나님 너무하시네, 이런 생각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자원하여 드렸던 것처럼 비록 내 삶 가운데 가장 희소성이 높고 희소 가치가 높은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쁨으로 자원하여 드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때로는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울 것만 같은 그런 일들을 명령하실 때도 있습니다. 마치 제 딸이 그 시엘이가 무서워서 못 올라갈 것 같았지만, 하지만 그 두려운 그때에, 무서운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가시며 내가 뒤에 있어. 너가 두려워서 떨어진다면, 무서워서 떨어진다면 내가 너를 붙잡아 줄 거야. 그 말씀이 하나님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도 무서워도 내가 이것을 드릴 때 하나님 이것 없으면 나 정말 죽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없으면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가 죽는 거잖아요. 하나님, 이것이 없으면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것 같은 상황인데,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기 너무 어려울 것 같은 상황인데, 내가 이것을 하나님께 드리기 정말 두려운 상황인데, 하나님, 내 하나님 믿고 믿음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이것들을 드립니다. 그 사람을 사랑합니다. 내 가족을 더욱더 사랑하겠습니다. 그러한 결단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 믿음으로 주께 맡기는 자는 더욱 귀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옷과 신발이 낡지 않았던 것 같은 그러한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을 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